이번 GENESIS가 세 번째잖아요. 똑같은 전시를 세 번까지.
네, 맞습니다. 네. 처음 극동방송 갤러리에서 전시를 할 때는 이제 했고, 갤러리가 조금 지하에 있다 보니까 관람객이 별로 많지를 않았어요.
네.
이 작품을 내가 그래도 한 오 년간 공을 들여서 만든 작품인데 너무 좀 서운하다 그래갖고 그 다음 해에 인사동의 아지트 갤러리라고 삼 주간 전시를 하면서 그때 이제 작품집을 이제 백 권을 만들었어요. 요걸로 간단하게 백 권을 만들고 그렇게 해서 이제 삼 주간 전시를 했어. 근데 거기는 아무래도 인사동이니까 뭐 문화의 거리라 그래서 일부러 제 전시장을 안 찾아도 사람들이 그 전시장 순례하는 분이라든가 문화를 즐겨서 하는 손님들도 많고 그래갖고 했었는데, 어, 요번에 이 세 번째 전시를 하게 된 거는 친구이며 사진작가인 크리스탈 성구사라고 해갖고 기독교 종교계통의 그 제품을 만드는 그런 친구가 이제 사무실 공간이 너무 아쉬우니까 전시장을 좀 만들겠다고 이제 그러는데, 일터를 겸한 문화공간 이봉준 갤러리 관장이 사진작가이기도 하시니까 이월 일일부터 전시를 저보고 좀 초대전으로 해달라 그래서 이쪽하고 좀 어울리지 않을까 해서 집에 그대로 있던 작품을 다시 한번 걸게 된 거예요.
초대전을.
예, 초대전으로 걸게 된 겁니다.
Genesis를 세 번 정도 하셨는데 작품이 좀 많이 팔리지 <laughs> 않으셨어요?
네. 아, 한 점도 못 팔았습니다.
아,
저뿐만 아니고 우리나라 그 사진 작품이 그 전시에서 팔려나가는 경우가 극히 드물어요. 그래서 대부분 보면은 그 전시회 때 보면은 지인들이 이제 한두 점 이제 사가는 그런 수준이고, 판매가 되는 분들은 그 네임밸류가 있으니까 사회적인 뭐 그 그런 분들은 이제 뭐 좀 팔겠지만은 작품을 팔 목적으로 전시를 하지는 않으니까요. 어느 분이 이제 구입을 해주시면 마음에 맞아서 구입을 해주시면은 좋다 이런 느낌이죠. 그래서 안 팔려도 그저 이제는 덤덤하게 내 작품 그대로 대중들한테 보이고 내 만족을 얻는다는 그런 거죠.
네.
구독과 좋아요 클릭은 상위 삼촌을 힘나게 합니다.
아, 삼촌.
아, 제가 원래 사진은 팔십 년 초부터 시작을 했어요. 그때 이제 현대 엔지니어링 직장에 다닐 때 신입사원들이 들어오면 그 사원증을 만들어주는 그런 업무도 제가 했기 때문에, 그래서 사진을 찍다 보니까 좀 전문적으로 좀 배우고 싶어 갖고 사 개월 코스의 사진 학원을 나왔습니다. 인물 사진, 그 암실 학원을 나오니까 또 욕심이 생겨갖고 그다음부터 이제 사진을 쭉, 사우디에는 현장 노무관리 담당자로 이제 파견이 됐었죠. 그래서 사우디에 나가보니까 이제 아무래도 제가 사진을 하다 갔으니까 이쪽을 좀 기록을 했으면 좋겠다는 그런 생각이 들었는데, 사우디가 워낙 폐쇄적인 나라고 그러니까 함부로 카메라를 들이댈 수가 없었어요. 그래서 방법이 뭔가 생각을 해봤더니 그쪽 종교인 무슬림을 믿으면 좀 찍겠더라고요. 그 무슬림을 믿기 시작했습니다. 라마단 기간이라고 해갖고 한 달간 그 금식 기간, 그것도 같이 했고요. 시장이라든가 이제 사람을 만나면은 카메라를 들이대면 맨 처음에 거부를 하죠. 근데 나도 같은 너희하고 같은 무슬림이다. 그러면 이제 코란을 외워보라 그래요. 그럼 코란을 외우면은 그들도 아, 우리는 형제하면서 쉽게 카메라를 들이대도 거부 반응이 없이 이렇게 찍을 수 있고 또 포즈를 취해주고, 그러니까 그 포즈를 취해주는 모습이 대부분 보면 우리나라 육십, 칠십 년대에 카메라를 들이면은 차렷 자세로 있듯이 대부분이 이제 그들도 그런 포즈였습니다. 예, 그렇게 해서 이제 시작해서 이 년 동안 기록을 하게 된 거죠. 그러니까 그게 천구백팔십삼 년부터 팔십오 년 사이에 촬영한 작품이고, 그 이천십팔 년도 그 반도 갤러리에서 전시할 때도 지금 현재 저 관장님이 소개를 해갖고 그쪽도 이제 초대전으로 하게 됐습니다. 제가 그 두 가지 그 테마로 나눴거든요. 인물, 그 피플하고, 그 다음에 네이처, 자연하고. 근데 그때는 이제 피플만 전시를 했지, 네이처는 아직 전시를 못했습니다. 전시하기는 또 그렇고 해갖고 만들 계획은 갖고 있습니다. GENESIS를 만들기 이전부터 그 환경 생태 사진을 해왔었습니다. 뭐 그룹전이라든가 뭐 이런 쪽으로 해서 그 한두 점씩 발표한 적은 있는데, 다음 목표는 뭐냐면은 북서울 꿈의 숲을 한 십 년간 찍었습니다. 서울시에서 운영하는 그 공원사진사 제도라는 게 있습니다. 예, 거기에 제가 또 한 이 년간 강의를 했었고요. 그 후에 이제 제가 한 게 청계천을 한 사 년 찍었습니다. 이게 청계천을 찍은 주제는 뭐냐면은 그 물, 결, 색, 이게 자세히 보니까 물은 결이 있잖아요. 그 결에는 색이 있더라고요. 그, 그 물결에서 찾은 색, 그건 이제 그 빛이 어떻게 비치고 물결이 어떻게 움직이느냐에 따라서 그 파장에 따라서 그 스펙트럼에서 나오는 그 갖가지 색들을 표현한 작품입니다. 네, 그거는 제가 지금 금년 가을이나 아니면 내년 초나 그렇게 그 청계천의 그 이가에 가면은 광교 갤러리라고 했습니다. 광교 다리 밑에. 거기서 한번 좀 하려고 지금 마음은 먹고 있습니다. 예, 그래서 준비 중에 있습니다. 예. 그 자기가 사보를 좀 만들고 싶다.
음.
시골이지만은 뭐
네.
텔레비는 비디오가 돼요.
조그만 판이라도 한 비포 사이즈 되더라도 창간으로 뭐 잡지를 격월간으로 좀 만들고 싶다.
뽑아주니까 상관없잖아. 요새 또 있냐? 유에스비도 꽂는다니까.
그것도 있지만은 자기 그 인재가 그 자연들이 너무 순수한 그 자연들이 많은데 그걸 찍어서 보존하고 싶다 이 얘기를 하더라고요.
노트북에다 디브이디를 뽑아가지고 노트북에다 얘들은 씨디 이걸로 하거든.
그래서 좀 같이 할 수 없느냐 그런 얘기가 그때 이제 마침 또 제가 이 잡지도 이제 점점 어려워져 가니까 이게 모든 게 그렇잖아요.
그럼 유에스비에다가 노래도 유에스비로 하잖아. 그럼 자동차 유에스비잖아.
마침 그럴 때예요.
아니면 요새는 그냥 이걸로 다 하잖아.
그럴 때고 이제 그게 아이엠에프 직전이었어 또 그때가.
이걸로. 근데 이걸로 아니면 밑바닥에 우리는 이제 그런 거 안 팔지.
여기도 이제 시원찮으니까 제가 돈 벌려고 미국을 갔습니다.
여기 다 있으니까 음악 그런 거.
아.
클러가 옛날에 다 있잖아.
그래서 그 미국 가서 이제 미국인 처남이, 처남이 있었는데 손이 처남이 페인트 일을 했어요.
이거 딱 들고 자동차에 가는데 있으니까 아 그렇지. 전화 오면 또 그걸로 팔아.
네.
이것 때문에 안 팔리는 거야, 걔네들이.
그 수주받아가 칠해주고 뭐 이제 근데 거기 가서 한 육 개월 동안 그 일을 했었어요.
근데 이제 이것도 그 작동 못하는 할아버지들만 이만 원씩 주고 여기 유에스비 팔아. 나도 처음에 샀지.
그리고 이제 토요일 일요일은 거기다가 암실 만들어 놓고 사진 뽑고, 거기 미국에서도.
그래서 유에스비가 얘는 그냥 씨를 다 버리는 거지.
와.
그렇게 하다가 눌러 앉고 싶었는데 거기에 절대로 불법 체류자는 안 된다.
음. 네.
그래서 오게 됐죠.
아.
와, 와갖고 여기를 또 이 잡지사에서 뭐 취재 좀 해달라고 그래서 다시 그쪽에 갔더니 오십시오 그러더라고 거기서.
맥주 한 잔 하면 네가 하는 월세 못 걸어다니는 이런 데 걸어다니는 거야.
그 우리 거기에 홍보 일을 해주면서 사보 만들자고.
이런 데, 이런 데 여기는 적잖아.
음.
그래서 강원도로 들어가게 된 거예요, 이제.
근데 찾는 거지, 거기서.
어.
그래서 인제에서 한 십 년 있었어요, 거기서 또.
어.
그것 때문에.
<laughs> 예.
격월간 그 사보 만들고 주변 사진 찍고 그러면서
예.
여기서 뭘 먹어야 된다는 것도 있고.
이제 어떤 조건이냐면 봉급 받고 그쪽에서.
그러니까.
좋았던 게 뭐냐면은 봉급을 받고 사진을 찍으면은 모든 분 그때 다 슬라이드 작업을 했는데 필름값, 현상료 다 그 회사에서 부담을 하고 뭔 일이 있다 사진 찍으러 간다면 일하다 말고 사진 찍으러 가는 거야 나는 그쪽에 중요한 거 있으면은. 그렇게 사진 찍고 하면서 필름 자료는 회사 한 카트 나 한 카트 그렇게 갖기로.
아. 어 그래도 거기 조건이 되게 좋습니다.
예, 그러니까 왜 회사 한 카트 나 한 카트.
원래 회사 다 가져가는 건데. 음.
예, 그렇게 해서 정확하게 팔 년이 있었어요. 그쪽도 이제 조금 여력이 떨어지니까 사보를 그만두면서 이제 그만 오게 된 거죠.
아.
그래갖고 올라와갖고 할 게 없더라고. 솔직히 그때가 한 오십 좀 넘었었는데 내 나이가. 사실 과거 다 나오는데 어디 있었냐면 인물사진 때문에 촬영하러 신라 호텔하고 라마다 르네상스 호텔 내에 스튜디오가 있었는데 그, 그 호텔 소속이 아니고 개인이 들어간 스튜디오죠.
네. 네.
스튜디오에서 제가 인물 사진 찍었었어요.
어.
그런 쪽은 자신이 있으니까 인물 사진은 그 포트폴리오를 만들어 갖고 몇몇 스튜디오를 찾아갔죠.
네. 네.
나 이런데 이거 좀 하라 하더니 사장들이 보더니 사진은 다 마음에 드는데 거절 이유가 뭐냐면은 나이가 많다.
네. 음.
그래서 이제 뭐 결국 사진 아닌 다른 일을 하게 됐지. 쉬는 날에는 계속 뭐 사진 찍고 그렇게 해온 거예요. 여지까지. 할 게 없더라고 솔직히. 그렇다고 놀 수는 없고. 근데 저한테 사진을 배웠던 한 친구가 아파트의 관리사무소에 전기 기, 기계를 보는 기사로 일을 한번 해보라 그래요.
네.
자기가.
음.
그래서 나는 전기, 전기에 뭐 집에서 하는 것밖에 더 모르고 자격증도 없는데 뭐 어떻게 되느냐 했더니 어디를 소개를 해주더라고. 그래서 그 아파트 가서 보름간 일했어요. 무보수로.
음.
어떻게 일이 돌아가는가, 그 일이 어떤가 하게, 하겠더라고 보니까. 한 보름 일하고 났더니 그 친구가 다시 거기에서 근무한 걸로 이력서를 만든 거예요.
아, 경력 있는 걸로.
네.
어.
그리고 이제 그 친구가 이제 어디까지 해서 거기까지 소개까지 다 해서 그쪽 아파트 들어가서 육 년 근무했고, 그리고 또 그쪽 아파트가 이제 뭐 아파트 관리 그쪽이 동대표가 바뀌면은 그거에 따라서 또 틀려집니다.
오. 오.
그래서 그쪽 육 년 근무하고 나와서 그만두고, 그리고 또 다른 아파트로 옮겼죠. 옮겨갖고 그 작년 팔월까지 근무했어요.
근래까지 <laughs> 계속 일하셨네요.
예, 작년 팔월까지. 근데 작년 팔월까지 근무한 게 왜 그만뒀냐면은 작년에 제가 폐암 선고를 받았습니다.
와. 아, 아.
폐암 수술 때문에 그만뒀죠.
아.
그래서 다행히 뭐 폐암이 초기 중에 초기라서, 예, 그래서 이제 우측 폐 한 삼분의 일을 잘라냈어요.
어, 천만다행입니다.
깨끗하게 잘려져서 뭐 항암 치료 필요 없고 재발 가능성도 뭐 없다.
음, 어. 정말 다행입니다.
어, 그래갖고 이제 지금은 백수로 있습니다. 이렇게.
다시 원래대로 이제 전업 작가로 돌아오셨네요.
아니, 이제 뭐 전업 작가라 그러면 돈이 생겨야 되는데 돈은 안 생기니까 이제 완전 백수죠.
나와.
뭐.
뭐 저도 마찬가지입니다. 돈을 못 버는 전업, 전업은 전 돈을 못 벌어.
<laughs> 어? 돈이, 돈이 생겨야지.